과제 제출 지각 한 번도 한 적 없다. 회의 때마다 가장 먼저 참석하는 민첩성. 아무리 혼나. 아 근데 회의에 가장 먼저 참석하는 게 민첩성이랑 뭔 무슨 이거 민첩성 맞아? 아무리 혼나도 기죽지 않는 꾸준함을 가진. 뭔가 근데 포폴이 빵빵하긴 하네.
마주봐. 잡았던 손 빠져놓을까 겁이 나. 기댄 적 없이 살아온
준비성, 준비성.
버리까 이런 내 모습.
준비성으로 <laughs> 수정했습니다. 아니 민첩성 나쁘지 않았는데 재밌었는데. <laughs> 좋아요. 피드백은 아니었지만 피드백 수용 좋아요. 민첩한 하루였는데 참. 수정력 민첩하네요. 예, 좋네요. <laughs> 수정력 민첩해. <laughs> 빨랐죠?